네. 에이, 깜짝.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이?
다들 잘 들어. 바이러스가 여기까지 퍼지게 놔둘 수는 없다. 방어선을 구축하고 벙커를 설치하도록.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 박사 아가씨한테 반항이라도 했나, 지미? 왜 이 먼지투성이 농사꾼들을 위해 싸우겠다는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30초 후에 해가 집니다.
굉장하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물론이죠. 출동 준비 완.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이 틀 때까지 버텨야 한다. 정신 똑바로 차리도록. 만만치 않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다들 명령을 내리. 이번엔 확실하겠지.
뭔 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예, 알았다고요.
자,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이번엔 확실하게 기다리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자, 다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이번엔 출동 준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이번엔 확실하게.
후방 지원 대기 중.
자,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기다리고 있었어.
안 좋은 일. 네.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의사가
다음은 누구니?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가자. 예, 대장.
공문에 불 붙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이번엔 확실. 출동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어이, 잘난 친구.
의사가 왔습니다.
설계도가 준비됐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제 마사라에서 본 화염차를 만들 수 있다고. 거기서도 쓸만할 거야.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업그레이드 완료.
해가 뜬다. 조금만 더 버티면 돼.
뭔 일 있어요? 그렇게 하죠.
다음은 누구니? 겁니까? 실시. 긴장 풀자고. 자, 다음은 누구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모두 기상. 자, 이제 슬슬 몸 좀 풀어보자고.
예.
이번엔 확실하겠지. 그래.
저건 둥지 같은 건가요? 파괴해버리는 게 좋겠네요.
건설로봇
의사가 왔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네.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네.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이거 정말 미치겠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야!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의사가 왔습니다.
잘했다, 친구들. 이 지역은 안전해.
부속 건물 완성.
에이, 깜짝이야. 시키면 해요.
다음은 자, 다들 들었지? 절 뭘로 보십니까?
의사가 왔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의사가 왔습니다.
감염자 수가 꽤 많이 줄었어요, 짐. 정말 잘하고 계세요.
다음은 누구니? 좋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들었지? 감 잡았어.
그쪽 구역은 처리된 것 같네요, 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른 데로 이동하는 게 좋겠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이번엔 확실하겠지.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네. 예, 알았다고요. 무슨 일?
감염자 수가 꽤 많이 줄었어요, 짐.
건설로봇.
정말 잘하고 계세요.
하면 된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뭔 일 있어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30초 후에 해가 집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뭔 일 있어요?
와, 저놈들 열 좀 받았겠는데. 그냥 해 뜰 때까지 기다리는 게 어때?
방어 병력을 배치하세요. 감염자들이 금세 들이닥칠 거예요.
뭔 일 있어요? 예.
스캔 결과 독특한 저그 생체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이 생물체는 낮에는 땅속에 숨었다가 밤에만 나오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장님, 그 생명체를 처치하면 스탠먼이 검사해서 뭔가를 알아낼지도 모릅니다.
감염된 해병, 이런 젠장. 저건 딱 질색인데.
건설로봇 준비.
저게 뭐죠? 사람이었나요?
심각하게 하는 말인데 지금 벌집을 쑤시는 거라고.
실시. 긴장. 명령을
뭔 일 있어요? 예, 대장님.
이번엔 확실하겠지.
계속하세요.
갑니다. 간다.
아, 정말 미치겠네.
에이, 깜짝이야. 예, 대장님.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출동 준비 완료.
의사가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출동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명령 받았습니다. 물론이지. 다음은 누구니? 알겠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출동 준비 완료. 아주. 다음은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그쪽 구역에선 감염된 구조물이 감지되지 않아요, 짐.
출동 준비 완료. 갑니다. 간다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에이, 깜짝이야.
야, 빨리 빨리.
부속 건물 완성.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놈들이 남쪽 방어선을 뚫었어. 병력을 그쪽으로 보내. 지금 당장.
있잖아. 이 상황을 언제 영화에서 본 것 같은데.
30초 후에 해가 뜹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야, 빨리 빨리. 안 좋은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예, 대장.
이 지역은 끝난 것 같다. 자, 조금만 더 힘내, 친구들. 우린 해낼 수 있다.
어두워지기 전에 돌아오셔야 해요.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들었지? 이번엔 확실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출동. 자, 다들 들었지? 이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의사가 왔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라자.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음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감 잡았어. 이번엔 확실하겠지.
의사가 왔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대기
부속 건물 완성.
이 지역은 끝난 것 같다. 자, 조금만 더 힘내, 친구들. 우린 해낼 수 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쪽 구역은 처리된 것 같네요, 짐. 다른 데로 이동하는 게 좋겠어요.
다음은 누구니? 좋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감 잡았어. 이번엔
거의 끝났습니다. 감염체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위치를 지도에 표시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있을 겁니다. 출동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알았습니다.